일반부 마지막 연사입니다. 김성동 연사의.
이 시대의 마지막 불꽃 연사 김성도입니다. 저의 별명은 홍길동이라고 합니다. 이런 대회가 있을 때마다 전국 어디든 출전하고 있습니다. 반세기 동안 우리 대한민국은 동하계 올림픽, 월드컵 개최, 반도체, 철강, 인터넷 등 눈부신 경제 성장으로 세계 경제력 순위는 캐나다에 이어 1조 5,800억 달러로 10위, 국민소득 3만 5천 달러로 외국의 원조를 받던 가난한 나라에서 지금은 선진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세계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모범적인 성장과 번영을 누릴 수 있도록 한 원동력은 외세 침략으로 나라가 백척간두의 위기에 처할 때마다 목숨을 던져 이 땅을 지켜낸 수많은 독립애국선열과 참전 용사들의 희생이 있었다는 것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주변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저 북한은 7차 핵실험 위협과 미사일 발사로 연일 우리를, 전 세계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고, 일본은 독도 문제와 역사 왜곡으로, 중국은 동북 공정과 해양 군사력 증강으로, 저 미국은 정치 경제적인 무리한 요구, 언제 끝날지 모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등 우리 주변 국가의 위협과 견제, 불안정한 정세는 우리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하는 좌불안석에 앉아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렇게 총성 없는 전쟁터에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저 위정자부터 남녀노소 대한민국 모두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그 어떠한 세력도 그 어떠한 나라도 우리를 건들지 못하도록 강력한 힘을 키워야 한다는 것 여러분께서도 동감하실 겁니다.
민족사학자 단재 신채호 선생은 말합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가 없다. 우리의 역사를 제대로 알고 애국이 무엇인지 깨닫는 일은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해마다 돌아오는 3.1절, 현충일, 광복절, 11월 17일 순국선열의 날 등 기념일에는 한 가정도 빠짐없이 태극기를 게양하고 지역의 충혼탑, 위령탑, 위덕지를 찾아보고 순국선열과 참전용사들의 위훈과 희생정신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에서 영원히 지워지지 않도록 진정한 기념일이 되도록 우리 국민이 모범을 보여야 되겠습니다. 국민이 국가를 위해서 희생과 헌신을 할 수 있는 마음을 갖도록 하는 선조의 보훈 정신을 되새겨야 할 것이고, 온 국민이 하나로 뭉쳐 조화 단결로 굳게 다지는 것이 바로 독도 수호를 위하는 길이고 국가 안보를 확립하는 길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국내 한번 봅시다. 지금 온통 충돌 충돌입니다. 저는 지난주에 서울에 볼일이 있어 갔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귀를 찌르는 듯한 확성기 소리, 피를 토하는 연사들의 목소리, 두 편으로 나뉘어져 있는 그 모습을 보고 우리나라가 큰일 났구나, 이러다가 망하겠구나, 나도 어느 편에 들어서 목소리를 내야 되는 게 아닌가, 참으로 염려스럽고 혼란스러웠던 시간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어떻습니까? 대통령과 국민, 부모와 자식 간에, 스승과 제자, 노동자와 사용자, 윗사람과 아랫사람 모두가 충돌 충돌 으르렁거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한민국을 바로잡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 이러한 웅변 대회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반성하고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인가를 결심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여기에는 지금 우리 어린이들, 우리 미래의 기둥들이 있습니다. 바른 말, 정확한 말, 열심히 사는 사람이 성공하는 사회, 그것을 우리 웅변인들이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 말을 끝으로 저의 연설을 마치겠습니다.